꽃다님들 저와 함께 저의 자그마한 꽃밭을 한번 구경해 보실래요? <laughs> 지금 이렇게 보시면요, Queen of Heart라 그래서 아, 약간 그 뭐라 할까요? 음, 주홍빛, 아, 주홍빛의 그런 아, 색깔의 장미 색깔을 보여주는 그런 장미죠. 아, 독일 장미로서 상당히 어, 예쁜 그런 모습을 하고 있는 Queen of Heart가요, 지금 잎장을 세력을 확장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어, 장미 종류는요, 영양을 되게 상당히 어, 좋아해요. 그래서 제가 어, 조금 더 있다가 어, 사월쯤에서 여기다가 거름, 웃거름을 해주고요. 그 다음에 그 영양제를 조금 제가 타서 줄 거예요. 요 아이도 보랏빛인가 그런 어, 색으로 꽃을 피워주는 그런 장미고요. 어, 장미들은 지금 어, 이렇게 잎장의 세력들을 이렇게 확장하고 있습니다. 어, 이 아이는 지금 조금 걱정이 되는데 어, 이게 지금 안 나왔어요, 잎장이. 어, 이쪽은 다 비닐이가 완전히 덮였었는데 이쪽에 좀 비닐이 안 덮여서 죽은 건 아닌 것 같은데 한번 보야, 보여, 보아야 될 것 같아요. 그리고 블루베리도 지금 이렇게 보면 어, 이렇게 어, 새순이 나오고 있어요. 아우, 너무 신기한 것 같아요. 그 다음에 목단도 어, 지금 약간 어, 크고 있어요. 그래서 제가 여기다가 어, 흙을 조금 더 덮어줬어요. 마사하고 상토, 그 다음에 어, 사, 어, 이렇게 섞은 거를 제가 이렇게 어, 조금 덮어줬어요. 혹시 몰라서. 음. 그리고 지금 보시면은 음, 이게 지금 보시면은 어, 저기거든요. 이게 여러분 그 수선화. 수선화는 어, 제가 보니까 추위에도 강하지만 봄을 일찍 이렇게 알리는 어, 그런 그 식물 중에 하나예요. 그리고 또 뭐냐면 얘가 어, 꽃이 오래가네요, 생각보다. 음. 그 다음에 아, 요거는 여러분 갑자기 생각 안 나네. 얘가 얘 이름 뭐죠, 여러분? <laughs> 어, 예, 예, 예. 그, 그 이름이 생각이 안 나네, 갑자기. 어, 목단하고 비슷한 건데. 어, 이렇게 새싹을 어, 틔우고 있습니다. 아, 아주 예뻐요. 아유, 진짜 봄이 오긴 오는데 아주 서서히 오고 있습니다. 약간 추워요, 추워. 어. 그 다음에 음, 수국도 이렇게 지금 보시면은 음, 예쁘게 싹이 올라오고 있어요. 어, 이쪽에 쑥 같은 것도 제가 자꾸 뽑아주는데 자꾸 나네요. 음, 아유, 그냥 이렇게, 예, 이렇게 새싹이 돋아나는 거를 보면 참 자연이 너무 신비롭구나 하는 생각이 듭니다. 아, 이거는 여러분 저기에요. 먹는, 음, 국화. 아, 산국, 산국이에요. 산국. 어, 여기에 미나리도 이렇게 나고 있어요. 미나리도. <laughs> 아, 수선화 마지막으로 이렇게 보여드리고요. 저는 지금 매장에 물을 주고 있거든요. 또 열심히 물을 주겠습니다. 이렇게 예쁜 수선화를 제가 한번 보여드리려고 여러분들한테 이렇게 또 동영상을 찍어 봅니다. 여러분 건강하세요.